있어요. 이 서대문에 오면 기립박수. 대단한 도시가 됐어요. 아마 조금 있으면 유네스코 지정 문화지역으로 기립박수 잘하는 곳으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송주원. 자, 이제 연주는 거의 종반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이과수와 폭포 근처, 거기 보면 브라질, 아르헨티나, 파라과이 이렇게 합쳐지는 곳에 스페인 계통 사람들이 땅을 다 차지했죠. 그 영토 전쟁에서. 그런데 영국 신부 한 분, 가브리엘이라는 신부가 거기 영화 미션에 나오면 나오죠. 딱 오보를 쫙 부르는데 그쪽 원주민 추장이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그 악기를 부러뜨리는. 근데 그때 불렀던 노래가 가브리엘의 오보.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이과수와 폭포에서 한 분을 모셔왔어요. 거기서 오보를 전문으로 부는 천사 한 분을 모셔왔는데 이름을 가브리엘이 아니라 모나코 가브리아라는 여성 천사를 한번 모셔왔는데 어디서 나타나나 한번 잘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천사 김소정 씨였습니다. 다음에 여기 앞줄에 앉은 분들이 심포니송 Friends예요. Friends가 400명 정원에 지금 363명이 돼 있어요. 39명만 받고 이제 더 이상 안 받을 거예요. 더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나가시다가 심포니송의 Friends는 돈 안 내도 되고 모든 소식을 일찍 전해드리고 앞자리에 앉혀드리고 그다음에 박수만 열심히 치면 돼요. 여러분 중에 아직 가입 안 하신 분은 심포니송 서대문 오케스트라 심포니송 Friends로 저 뒤에 가서 다 가입하시면 아마 상품도 줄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음에는 우리 불효녀의 노래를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이 곡은 여러분 많이 들었으니까 O mio babbino caro, 이게 뭐냐? O mio babbino, 나의 아버지, caro, 사랑하는 아버지. 굉장히 효녀 같지요? 근데 뭐냐면은 완전 반항녀야.
아빠, 내가 좋아하는 저 남자랑 결혼 안 하면 나 요 아를강에 뛰어내릴 거야. 살벌한다. 거의 우리 딸과 비슷해. 걔는 결국 결혼했어요, 걔랑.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 이은정 씨가 라우레타로 변해서 자니 스키키의 딸 라우레타 스키키의 불효녀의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제.